프리미엄 뭐 가족이랑 쓰면 되는 거 아니야, 안 되냐라고 하시는데 그런 기능이 있는지도 몰랐고, 그리고 내가 걱정하는 건 그 알고리즘 섞이는 거에 문제여가지고. 응. 그리고 이름이 떠요. 그 무슨 말인지 아는데 그 <clears throat> 제가 여르미 <clears throat> 왜 이래 <clears throat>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봐. 아니요, 프로필을 따로 떠도 프로필을 누르면 밑에 서브 채널 이름이 떠요. 그래서 저 이미 여르미 이름으로 만든 채널이 여르미 수산시장이랑 여르미 다시보기 있잖아요. 예, 그게 여러분들 화면에서 그냥 내 채널 보기에 그냥 확 떠버리거든요. 네, 그래서 혹시 모를 일 방지 차원, 그리고 이미 제 두 개 서브 채널이 있어서, 그래서 사실 제가 수산시장 클리퍼분한테 프리미엄 해지하시고 제 수산시장으로 그냥 유튜브 보셔라 이랬거든요. <laughs> 약간 저의 사소한 복지. 예. 어차피 제가 프리미엄이라 수산시장으로도 프리미엄 볼 수가 있다. 그래서 그냥 본인 프리미엄 해지하시고 그냥 제 수산시장으로 보셔도 된다. 어차피 제가 수산시장 프로필 들어가가지고 같이 뭐 볼 일이 없고 이러니까. 근데 그렇게 했는데 거절하시더라고요. 아닙니다. 그래도 전 제 프리미엄 결제하겠습니다. 이러시더라고요. 나나나. 그치? 그래서 제 채널은 프리미엄 복지가 가능함. 맞아요. <clears throat> 알고리즘 언젠가 보실 거 아니냐고요? 근데 저는 뭐 딱히, 근데 가끔 수산시장 들어와가지고 볼 때 그건 있어. 그 일하실 때만 이 유튜브 채널을 들어오는구나 싶으시는 게 진짜 버튜버 관련밖에 없고, 약간 그것도 썸네일 확인하러 가시는 느낌? 뭔지 알지? 타 버튜버들은 <laughs> 썸네일 어떻게 만들지? 약간 이런 느낌? 전부 다 서브 채널 기록이 있더라고요. 모든 버튜버들의 서브 채널들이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. 그래가지고 아 진짜 열심히 일해주신다. 감사하다 했었지. 예. 하고 듣고 있는 수산시장 클리퍼는 소름이 돋았다고 한다. 근데 제가 그거를 보고 싶어서 본 건 아니었고, 같이 보기 그 타임라인 댓글 달러 갈 때 슬쩍씩 보게 되는데, 근데 저는 뭐 정치 유튜브 보셔도 상관없거든요.
Like when you bring my book and
아니 사람이 태어나기를 정치색이 다를 수밖에 없지. 그래 안 그래? 응? 그렇게 생각하면 세상이 참 아름다워요. 신념이 다를 수가 있지.
Like early tea or steady hands, always the same.
음. 아 뭐 공산주의까지 뭐 이렇게까지 신념이 다르면 그건 조금 문제가 되겠지만 <laughs> 그렇게까지 달라버리면은 문제가 좀 있겠지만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. 그건 국정원이 체포해 간다고. 그런 느낌이지.